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침대가 있는 안방인데 지금 제가 소개하려는 거는 전기 매트입니다. 라디언스 라디샤인 전기 매트를 소개할 건데, 제가 쓰고 있는 위치는 침대 위입니다. 침대 위에서 전기 매트를 사용하려면 되게 얇고 어떻게 보면 조금 부드러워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침대 위에 올렸을 때 좀 되게 뻑뻑해서 실제 누웠을 때 이제 그 등이 좀 배기는 좀 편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러워야 되는데요. 이 제품은 상당히 좀 부드러웠어요. 보면 실제로 제가 지금 이불 덮어놨는데 이불 벗겨보면 이 아래쪽에 깔려 있는 게 라디언스 라디샤인 전기 매트입니다. 그 침대 위에 이제 침대 커버를 입히잖아요. 그 아래쪽에다가 제가 입혔거든요. 이거 들면 실제로 이 위쪽에 지금 하얗게 보이는 이 부분, 이게 전기 매트입니다. 이거는 좀 특이하다고 보면은 되게 얇고, 지금 너무 밝게 보여서 하얀색이라 지금 이렇게 보면은 좀 노출 좀 낮추겠습니다. 보면은 되게 얇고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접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 구겨도 돼요. 안에 원래 선이 들어있는 좀 장판 형태의 전기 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올려서 사용하지를 못해요. 전혀. 왜냐면 너무 뻣뻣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얇게 나오는 전기 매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라디언스 라디샤인 같은 경우에는 더 특별해요. 물빨래가 가능하고, 그냥 물빨래 그냥 가능한 정도가 아니라 밟고 접고 이거를 둘러싸서 약간 그 덮는 형태로 사용해도 상관없고요. 소파에 앉아서 덮는 형태로 써도 되고 깔고 앉아도 되고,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막 뭉개고 접고 해도 망가지지 않도록 돼 있습니다. 실제 만져보면 조금 이상했던 게, 보면 그냥 얇은 이불 같아요. 너무 쉽게 잘 접히고, 이런 식으로 접힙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말기도 말려지고요. 그래서 그런데 따뜻해요. 이 안에 보면 사실 열을 내는 선이 내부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그냥 탄소섬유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몇 번을 접었다가 펴도 부러지지 않는, 끊어지지 않는 그런 재질이 사용됐어요. 그래서 상당히 특허받은 되게 특이한 재질이 들어있어서 실제로 물빨래 하면서 발로 밟고 물빨래를 해도 망가지지 않아요. 저도 실제로 물빨래를 해봤거든요. 전혀 문제가 안 되고, 그리고 이 제품은 H전원 이용하는 게 아니라 DC전원을 이용을 해요. 그래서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생각보다 적게 사용해요. 전기 매트를 쓰면은 이 열풍이 나오는 그런 난방기기하고는 좀 다르게 좀 이거는 좀 전기 좀 적게 쓰는데, 그 중에서도 DC전원을 이용하기 때문에 효율이 더 좋아서 전기를 더 적게 써요. 실제로 max로 켜놔도 제일 많이 써야 한 60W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 컴퓨터 한 대 켜있는 것보다 더 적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60W도 이제 최대로 돌았을 때 얘기인 거고, 실제로는 사람이 이렇게 누웠을 때 이렇게 열이 올라가죠.
따뜻해지면 이것도 더 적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전기를 더 적게 써요. 그리고 실수로 만약에 이걸 켜놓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도 급하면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 끄지 않고 실수로 계속 켜놓는 경우도 생기는데, 그러면 너무 오랫동안 시간이 켜지면 14시간인가 켜져 있으면 자동으로 꺼져요. 켜진 상태에서 자동 꺼지기 때문에 혹시라도 만약 켜놓고 실수로 밖에 나가버리거나 하더라도 문제없이 자동 꺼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따뜻한가라고 물을 수 있는데, 실제 사용해보면 은근하게 따뜻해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뜨거운 것보다는 잠을 좀 편안하게 잘 수 있는 정도로만 따뜻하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최대 온도로 올리면 되게 뜨거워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좀 뜨끈뜨끈하게 되게 후끈후끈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러면 너무 더워서 잠을 못 자니까 약간만 좀 따뜻한 거 원하실 수 있는데, 그 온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실제 보면 전기 매트를 지금 커버 밑에 넣고, 지금 커버가 지금 그러니까 얇은 이불 위에 한 번 더 덧댄 형태인데, 그 위를 봤을 때도 이렇게 열선이 지금 보이죠? 열화상 카메라를 봤을 때 열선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큰 더블 사이즈인데 양쪽으로 서로 분리가 돼 있어서 예를 들면 한쪽에 저쪽에만 잠든다 그러면 왼쪽만 켠다거나 오른쪽만 켠다거나 그런 식으로 독립해서 켤 수도 있어요. 두 개 다 동시에 켜도 상관없고, 한쪽만 켜면 아무래도 전기요금을 좀 더 아낄 수 있죠. 근데 이걸 사용해 보면서 저도 느꼈던 거가, 전기요금은 별로 안 나와요. 저도 이걸 갖다 쓴 지가 지금 이제는 꽤 오래됐는데 몇 년 됐거든요. 근데 전혀 전기요금이 이거 쓴다고 해서 더 많이 나온다는 느낌은 전혀 못 받았어요. 가끔 영하권으로 내려간다거나 너무 추울 때, 그럴 때 이걸 한번 사용하면은 잠깐 켜놨다 끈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했을 때 너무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침대 밑에 사용할 목적으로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소파 밑에 깔아 놓는다거나, 아니면은 원하는 장소 아무 때나 깔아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깔아 사용한다거나 했을 때 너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테스 1390이라는 EMF 테스터기를 가져왔는데, 제가 쓰고 있는 전자기파 측정기죠. 좀 측정기는 좀 좋은 걸 써야 좀 정확하게 표시가 되거든요. 이거는 조금 그래도 가격이 있는 측정기라서 이걸로 측정을 해보면 이쪽에 이제 측정 센서가 있습니다. 이쪽을 바닥을 놓고 보면은 0.3 밀리가우스 측정되는데, 이 상태는 대기 상태에 있는 값과 거의 같아요. 0.2, 0.3 이 정도는. 실제로 이제 문제가 되려면 2 밀리가우스를 넘어가야 되는데, 이 전기 매트 같은 경우에 라디언스 라디샤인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 이 DC선을 이용하고 그리고 전자기파가 전혀 발생하지 않아요. 이 위쪽에서 일단 유효한 몸에 해로울 만한 전자기파는 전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위에 놓고 측정해봐도 숫자가 낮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누워서 활동하더라도 잠을 깊게 잠들더라도 전자기파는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이 제품의 컨트롤러가 있는데 이쪽에 있죠. 컨트롤러 위에다가 이걸 놓고 측정을 해봐도 숫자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컨트롤러에서도 원래 다른 전기 매트 같은 거 써보면 컨트롤러에서는 되게 높게 측정이 돼요. 그런데 얘는 컨트롤러에서 측정해도 숫자가 안 올라가고 전기 매트 위를 측정해봐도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거죠. 물론 전원 어댑터, 저거는 어떤 제품을 막론하고 저기는 숫자가 좀 높아요. 가까이 가져가면. 그래서 실제 이거 사용할 때 저 어댑터만 조금 사용하는 환경이라 조금 멀리 떨어뜨려 놓으면 전혀 전자기파는 걱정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라디언스 라디샤인 전기 매트 같은 경우에 제가 실제로 계속 침대 위에서 사용해보고 있는 제품인데 지금까지 제가 써본 전기 매트 중에서는 가장 품질이 좋았어요. 가격은 조금 있긴 있는데 어차피 한번 구매해서 사용하면 사실 뭐 AS만 잘 받으면 거의 평생 사용할 수 있는데요. 컨트롤러는 뭐 고장나서 바꾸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좀 침대 위에서 사용할 좀 좋은 전기 매트를 쓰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하는 모델이니까 꼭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냥 잠깐 사용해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도 몇 년 정도 사용해봤고, 그리고 저만 사용한 게 아니라 저도 와이프도 같이 사용을 여기서 하는데 진짜 누웠을 때 전혀 이물감 없이 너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기 매트니까 꼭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블로그에도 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많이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